안 돼요.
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어디다 대고.
구독 누르셨습니까? 간다. 저 이거 첫 배치입니다. 이 계정 첫 배치. 정글이네. 뭐하지? 요거는 아이번 각이다. 여러분, 아이번은 좋은 캐릭터입니다. 여러분,
아이번이 속박을 맞춘 적한테 클릭을 하면 같이 날아갑니다. 그리고 아이번이 쉴드를 걸어주고 쉴드가 터질 때 주위 적에 슬로우와 데미지를 줍니다.
<laughs>
환영합니다.
자, 상대 정글로 가서 카정을 뛰는 거예요. 상대 블루는 먹으라고 있는 건데 누구세요? 점멸 쓸 준비, 점멸 쓸 준비, 점멸 쓸 준비.
Yeah, boy.
핫! 핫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 선생님, 얘 점멸도 없어요! 선생님, 얘 점멸도 없어요! 에이, 이 새끼야! 야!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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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형, 멍멍이 완전 no spell. 기대되는걸. 우리 다리형이 얼마나 찢어놓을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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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이제 정글러로서 갱킹을 한번 가볼까요? 쿠쿠 쿠쿠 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뽕.
허허, 친구, 그 정도는 아닐 텐데.
겐지가 함께한다.
아, 아쉽네 좀. 그치 그치, 바드 감 있지, 바드 감 있지. 바드 바로 문 열고 평! Q! Nice! 가자 가자 가자. 쭉 내려가자 내려가자. 일단 이 그름거리부터가 이게 좀 남다르다고. 요 상큼 발랄한 이게 지금 BGM 나오고 있잖아요. 스머프 BGM. 난난나난나나 어? 난난나난나나 난나나나나 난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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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나나나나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 더블 속박.
Help me! Shield.
Thank you, kind sir.
아군이 당했습니다.
Shield. Shield. 조니야! 어그로 빙방스! Yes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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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좋았다. 아이번. 아래 살리고 챙길 것 알차게 챙겼는데? Hey hey, 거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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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까지.
제압되었습니다.
구원 좋다. 오, 이거 너무 들어가는 게 아닌가? 너무 불안한데.
당했습니다.
아니나 다를까. 그래서 잡았네요. 이제 데려간 게 어디냐? 부시 연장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됐어 됐어 됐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 nice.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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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 <laughs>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 어? 안 돼요.
이 새끼 아가리 빰딱으로 확 찢어버려. 어디다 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제라스, 너는 뭐 해주고?
적을 처치.
<laughs>
더블 킬.
아, 이럴 수가. 그냥 전멸로 넘을걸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신난다? 신난다? 신난다 보여주나? 아니야 아니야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와! 이 사람은 뭐지? 와! 이 남자! 이 남자! 갖고 싶다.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좀 과하게 멋있는데? 가라 데이지! 피해! 피해! 데이지 shield! 좋았어.
데이지 죽지마! 그렇지, airborne 한 번은 하고 가야지. 뒤지기 전에 쉴드 넣어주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쉴드 또 넣어주고, 월석으로 계속 킬 주고, 평타, 평타, 쉴드, 평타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W, W 다 피해주고, 평타 피해주고, Q 날리고, 쉴드하고 빼고, 꼴 받게, 꼴 받게, 꼴 받게, 꼴 받아, 꼴 받아, 꼴 받아. 나 찾고 싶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자크야, 나 찾고 싶어? 꼴 받지, 꼴 받지. 월석 돌리고, 나이스! <laughs> 아, 이거지. 이게 아이번이지, 얘들아. 아이번 좋아. 아이번 S 마이너스 보여요, 님들? 딜량 보여요? 딜량은 개 구지네요. 네. 리신하세요.